여러분, 드탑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의 두 번째 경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의 인상적인 활약에도 불구하고 샌디에이고 팀은 아쉽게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과연 오늘 그들이 상황을 뒤집을 수 있을까요? 저희와 함께 경기의 전개와 가장 극적인 순간들을 업데이트 받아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드탑 뉴스의 뜨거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제 경기장으로 가서 오늘의 흥미진진한 경기를 함께 지켜봅시다. 오늘 칠 일 이 샌디에고와 애리조나의 시리즈 이 차전이 펼쳐졌습니다. 지난 경기 아쉽게도 무안타로 물러났지만 수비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김하성 선수였는데요. 오늘은 타격감을 복구하는 게 급선무였습니다. 오늘 김하성 선수는 팔 번 타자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오늘의 투수는 김하성의 홈런을 허용한 투수죠. 애리조나의 우원 투수 브랜든 파티였습니다. 올 시즌 무려 두 차례나 맞대결을 펼쳤더니 선수 김하성 선수는 지난 경기에서의 선수에게 홈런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특히나 올 시즌 육 타수 이 안타 일 홈런 이 타점으로 강했죠. 하지만 지난 경기 평균 자책점이 사 점 육영 올라갔지만 현재는 사 점 이팔 낮추며 상승세를 보이고 있네요. 특히나 좌우 편차가 극심할 정도로 우타자에게 강하기에 유의해야겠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직구를 빼면 다 없는 것만 못한 수준이고 강한 타들도 많이 나오는 편이기에 장타를 노리면 좋겠네요. 강한 타구를 잘 생산해내는 타자와 강한 타구를 잘 맞는 투수의 맞대결, 김하성이 잘 공략해보길 바라며 오늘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이 회 말의 첫 타석이 찾아왔습니다. 선두타자 타에 안타로 무사주자 일 루의 상황, 김성이 한번 반등 포 날려줘야 합니다. 초구는 바깥쪽이라 슬쩍 걸보고 이 구 들자 렸는데 높게 박수 멀리에 이게 무슨 일인가요? 도대체 좌익수가 잡아내며 뜬공으로 물러나고 마는 김하성 선수 잔뜩 기대했는데 불운이 정말 힘빡 들어갔다가 축 늘어지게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후 사 회 초 샌디에고의 수비 상황 선발 투수 데이 선두 타자부터 홈런을 벌였는데요. 후속타 아웃을 지만 더 부드럽게 마무리해야 합니다. 김하성 쪽 깊숙하게 향하는 공. 하지만 김하성이 부드럽게 잡고 아름답게 턴의 일 루로 성구 깔끔하게 주자를 잡아냅니다. 아름다운 스피더에 한타 하나만 허용하고 마무리한 왈드론이었습니다. 이후 해말 김성의 두 번째 타석이 돌아왔습니다. 선두타자로 나선 만큼 적극적으로 휘둘러도 됩니다. 자, 사 구째 걷어올린 타구가 그대로 담장을 넘어갑니. 담장 맞고 튕겨 나옵니다. 그사 김성은 이 루까지 김성의 이 루타가 두 번째 타석에서 나옵니다. 아, 타구 속도도 더 올렸는데 각도가 한 일 이 도 낮아져서 그런가요? 너무 아쉬운 또 한 번의 홈런성 타구하지만 베이스로 나간 만큼 열심히 해봐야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후속타자 히가시오카 타석에서는 아쉽게도 삼진으로 물러나고 말고요들에는 아라제의 타석에서는 자 아라 이지가 오구에 때렸고 어투수 맞고 튕겨져 나가요. 그새 김하성은 삼 루에서 유턴합니다. 아투수는 괜찮은 걸까요? 절뚝거리는 파트. 아쉽게도 파트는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큰 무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후 후속타자 프로파는 삼진으로 물러났고요. 크로네노스의 타석에서는 엄청난 실수를 저지를 뻔한 아라에즈를 뒤로하고 스윙 삼진 아무것도 해내지 못하고 돌아간 오 회였다 들어섭니다. 삼 점 차로 뒤지고 있기에 꼭 반전이 필요한데요. 김하성이 딱 한 방 쳐주면 너무 좋겠어요. 자, 김성이 굿 때려낸 타구가 유격수 어정쩡하게 못 잡습니다. 이건 확실히 책보단 진짜 못 잡은 것 같은데요. 역시나 김성의 안타로 기록됩니다. 멀티히트 했으니 후속 타자들이 힘내야죠. 자, 히가시오카 타석에서 김성 뛰었고 히가시오카 묘하게 삼 루 쪽으로 타고 때려냈고 그대로 네타성 타구 주자 모두 세이브 전부 살아남은 네타가 됩니다. 흐름 좋으니 아지만 잘해주면 되겠습니다. 아라가 타구 때려냈고 일루수가 무난하게 잡는 오일루수가 공을 요하지만 너무 어하는 바람에 히가시오카 아웃 당했네요. 어쩔 수 없었던 히가시오카의 아웃하지만 후속타자 프로파 타구를 좌측으로 당겼고 그대로 김하성은 득점 오랜만에 다시 득점하는 김원성입니다. 좋은 흐름을 타며 크로네 모스도 안타로 스코어 사 대 삼 추격에 불씨를 지켰던 칠 회 말이었습니다. 바로 이어진 팔 회 말 김하성인의 번째 타석이 찾아옵니다. 여전히 스코어는 사 대 삼이 열쇠 이사 주자 삼 루의 상황. 김하성이 한 번 더 치면 동점이 될 수 있습니다. 간절하게 후려보는 김하성 파이지만 타격음이 뭔가 다릅니다. 자, 사 구 복공이었고 그대로 좌측 라인드라이브 타구가 됩니다. 김성의 동점 적시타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오랜만에 또 한 번의 만타 경기 오늘 타격감 정말 절정입니다. 이제 히가시오카 쳐주면 역전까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각하는 땅 물러나고네요. 내주며 패배합니다. 김하성은 오늘 최종 오 타수 한타 일 타점 일 득점으로 활약했습니다. 적재 적수의 장타를 날려줬다. 김하성 너무 잘했지만 빅바 유럽 오늘의 활약상이 있습니다. 내일도 애리조나와의 시리즈 삼 차전을 치르게 됩니다. 내일의 투수를 상대로 잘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활약을 기대해보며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역시 빠르게 소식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활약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포츠는 스포츠 저금통.